네, 자 반갑습니다. 닥터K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구일 목요일인데요. 카카오 영상 찍어드릴 겁니다. 자, 최근 네이버와 더불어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자, 추세를 돌려주고 하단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상단에 위치한 이 매물대, 자, 즉 새롭게 돌파해야 되는 그 자리에 들어선 만큼 카카오 앞으로의 방향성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앞으로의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온 이후에 정확한 기준이 없이 우리가 매도가를 잡아가지 못한다면, 자, 그동안 쌓아놨던 이 수익이 조정의 흐름 동안 모두 반납할 수도 있고, 나아가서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의 손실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확실한 기준점을 세워가면서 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취해야겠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강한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자, 확실히 추세를 돌려놓은 자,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조정 흐름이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이 박스권 상단부를 그대로 지지하면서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될지, 자, 추가 슈팅이 한 번 더 나온다면 자, 우리는 어느 부분에서 매도가를 잡아가야 될지 자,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는 먼저 카카오의 이런 상승 배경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자, 카카오의 경우 지난 윤석열 정부죠. 자, 윤석열 정부에서 자, 김범수 의장 뭐 했어요? 자, 구속. 자, 그리고 또 과징금. 자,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여러 악재들이 좀 겹쳐 있었죠. 자, 실제로 자, 올해 들어서 카카오가 급 반등세를 보였던 구간을 보면은 윤 전 대통령이죠. 자, 내란죄로 인해서 구속 수사를 받게 된 자, 일월 이십육일 날 이후에 자, 카카오의 호재로 여겨지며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관성이 있다라는 점 먼저 인지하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새롭게 들어서게 되면서 자, 기존에 있던 윤 정부의 악재에 대한 부분이 해소가 되고, 자, 이재명 정부가 내세운 공약 중에 밀고 있는 게 뭐죠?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에이아이가 있죠. 자, 기사를 한번 잠깐 보시면, 자, 에이아이의 백조 투자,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자, 우뚝, 자, 이렇게 기사가 좀 내어, 나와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좀 한번 보시면, 자, 에이아이 투자 백조 원 시대를 열어서 에이아이 세계 삼 대 강국으로 우뚝 서겠다.
자, 대한민국은 제조업 기반 수출 강국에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아이티 강국으로 성장했다. 자, 이제는 아이티 강국을 넘어서 에이아이 강국으로 도약해야 한다. 자, 결과적으로 이번 정부가 밀고 있는 게 뭐예요? 자, 에이아이 섹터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들이 맞물리게 되면서 우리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 건데, 자, 이번에 상승을 주도했던 게, 자, 바로 기관입니다. 자, 우리의 수급을 한번 보면, 자, 이 최근에 한 달만 봐도 이 기관의 움직임이 엄청난 매수세들이 들어온 게 보이죠. 즉, 금투, 뭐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쪽은 정부의 눈치를 굉장히 많이 봐요. 그래서 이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거기에 따라서 이 돈이 흐름이 움직이게 된다는 말이죠. 자, 지금 보시는 수급만 봐도 이번 상승은 기관이 주도해서 자, 이 구간에서부터 자, 끌어올렸다. 자, 반박할 수 없는 팩트가 이렇게 수치로 나와 있죠. 자, 그런데 어제 이 네이버가 더 강한 거래대금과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이재명 정부가 이번에 정책을 밀면서 새롭게 시도한 게 에이아이 우리 신설 부서까지 하나 좀 만들었죠. 자, 여기에다가 이 네이버 클라우드 에이아이 혁신센터인 하정우 센터장이 에이아이 수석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네이버의 주가가 본 적 없는 거래 대금을 터치면서 바닥에서 추세를 돌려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실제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있죠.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뭐 이제 에이아이까지 모두 갖춘 게 사실 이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지금 보시는 이 카카오예요. 실제 지금 인맥, 인물 이런 거 말고 실제 정책에 더 연관된 거예요. 카카오는 실제로 이 알앤디 비용으로 일조 삼천억? 뭐 이 정도 아마 썼을 거예요. 투자를 했고 전년 대비해서도 금액을 투자 비용을 더 많이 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쪽에. 뭐 지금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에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고, 네이버도 에이아이 사업을 하긴 해요. 근데 이제 이번에 금액도 줄이고 메타버스 플랫폼 있죠. 자, 거기에 대한 지분도 이제 네이버는 좀 정리를 하면서 이 비핵심 사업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더 축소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그러니까 이렇게 방향성이 완전히 좀 달라, 다르, 다릅니다. 네이버랑 카카오가. 그래서 정책에 지금 정책에 더 걸맞는 종목은 이 카카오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카카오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몇 년 뒤, 아주 먼 미래, 오 년, 십 년 뒤에 이 카카오의 주가가 궁금한 게 아니죠. 자, 우리가 실제로 이 종목에 투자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함이고, 자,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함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한 이 종목에 대한 이 방향성, 이런 것들이 우리에겐 실제로 현실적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반드시 기술적인 부분을 놓고 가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 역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종목에 대해서는 월봉으로 한번 봅시다. 월봉으로.
자, 이 월봉에서 자, 첫 번째 돌파 흐름을 보여줬던 자리가 어디죠? 자, 바로 여기죠. 자, 요 공간인데, 자, 여기서 제가 매매 기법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복잡하게 볼 거 하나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보면 됩니다. 단순하게. 자, 기본적인 차트의 패턴에서 자, 이런 패턴이 있어요. 자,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는 이런 차트에서 자, 방향을 틀어주기 위해서는 자, 바닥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는 흐름을 나온 후에 자, 이 구간을 우리는 돌파를 해줄 때 자, 추세가 변경됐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매매 타점은 여기에서 어디겠어요? 자, 바로 제가 동그라미를 쳤던 자, 이 구간이 우리가 첫 번째 추세의 전환 신호를 받고 매수를 하는 공간이 되겠죠. 아니 선생님, 이거 더 밑에서 그럼 이런 데서 매수하면 되지 않아요? 아니 이게 돌파를 할지 안 할지 어떻게 하시나요? 자, 우리가 확실한 추세가 돌아섰다고 판단하는 바로 이 공간, 자, 이 구간을 넘어서는 이 돌파 흐름이 나올 때 우리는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되게 쉬워요. 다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려고 해서 매매가 어려운 겁니다. 외국인이 팔았느니 대차거래가 늘었느니 자, 갈놈은 다 갑니다. 이 모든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아시죠? 결과적으로 아주 이런 기본적인 심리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 차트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자, 다시 돌아와서 카카오가 이러한 긴 하락을 끝내고 월봉상 자, 말씀드렸던 추세를 돌려놓는 지금의 이 의미 있는 캔들이 형성이 됐는데, 자, 지금의 주가 위치가 어디죠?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두 번째 언덕이 있는 곳입니다. 바로 여기죠. 즉, 이 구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캔들이 돌파를 하게 된다면, 자, 즉 육만 천팔백 원, 육만 천팔백 원에서 육만 이천 원 가격의 위쪽 가격을 보여주게 된다면, 자, 지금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 역시 매수를 진행하면 되겠죠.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이미 이 자리에서 이 구간을 돌파를 진행을 할 때, 자, 사만 팔천오백 원, 사만 구천 원의 매수를 드리고 현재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상승하기 전에 말씀드린 겁니다. 자, 돌파를 하고 나서 자, 카카오 월봉상 중요 돌파 라인 사만 칠천오백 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자리가 요 구간인데, 자, 너무 빠르게 돌파해서는 제가 바로 돌파하자마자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 돌파한 이후에 사만 구천 원 구간의 자리를 보여주고 있을 때, 자, 사만 구천 원 아래쪽으로 자, 무조건 매수를 하라고 자, 오만 원 이하에서 지속적으로 매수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이건 돌파하면 무조건 가는 자리다. 자, 일 년 동안 넘지 못하던 자, 이 첫 번째 산을 처음으로 돌파한 겁니다. 들이대도 된다. 걱정하지 말고 매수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개인들이 혹시나 좀 많이 붙을까봐 제가 따로 영상을 안 올려드렸는데, 이거는 사실 이 카카오는 자, 매도의 관점으로 볼 상황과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지금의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앞쪽에 있는 이 산, 자, 첫 번째 돌파를 해줬고 다음 이 산을 넘어서려고 하는 가격대를 보여줄 때, 자, 바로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자, 즉 이 종목은 현재 기술적으로나 정책에 대한 재료로 보나 더할 나위 없는 이번 연도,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반기 동안 자, 코스피 주가 지수를 이끌 그런 강한 종목입니다. 자, 지난 일 년 동안의 박스권 움직임에서 강한 기관들의 매수세로 자, 확실하게 돌려놓은 모습은 자, 지금의 코스피를 자, 삼천, 사천 자, 보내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 의지들을 이런 차트에서 찾을 수가 있으셔야 돼요. 자, 물론 주가의 위치와 현재 거시적인 관점에서도 맞아 떨어질 때 이러한 타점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 선생님, 그 주가가 빠지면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나요? 자, 제가 이런 급등 종목 그리고 긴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말씀드릴 때 항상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있는데, 자, 이런 긴 상승을 만들어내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자, 뭘 타고 가요? 자, 기본적으로 오일선을 타고 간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오일선으로 맞춰서 대응을 하게 되는데, 일봉에서의 오후 이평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잡아놓고 자, 지속해서 이 구간이 깨지면 익절. 자, 이거는 장중에 깨지는 흐름이 아닙니다. 종가 이후 캔들이 확정되고 캔들이 마감된 이후에요. 자, 하지만 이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조금 대응이 가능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매매를 좀 잡아, 이렇게 잡아가는 거고, 저희 방에 있는 분들은 이제 완전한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완전한 상승 초입에서 매매를 진행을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수익에 대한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의 경우에는, 그리고 시총이 큰 종목, 자, 이런 종목은 오일선 역시 단기적인 이평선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이십 일 이평선을 이격을 주면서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즉, 이 이십 일 이평선이 앞으로 이렇게 따라 올라가게 될 텐데, 이 이십 일 이평선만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끝까지, 자, 이 종목의 끝이 어딘지, 자, 우리가 전고점까지 혹은 전고점 그 이상으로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그런 매매 전략입니다. 하지만 자, 이러한 구간들을 만약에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자, 우리는 반드시 가격 조정의 흐름이 이어지게 되니까 우리는 미련 없이 정리를 할 수 있어야겠죠. 자, 이런 내용들은 제가 계속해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그리고 무료로 운영하는 이 방에서 지속적으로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방에 함께 들어오셔서 대응을 같이 해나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자, 공일공 사삼공팔 삼일오삼. 자, 이 번호로 카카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이 종목, 이 카카오라는 이 종목은 현재 구간에서는 절대로 매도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어느 구간에서 내가 이 종목을 어느 구간에서 새롭게 진입을 할지 이 매수의 관점으로 종목을 관찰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완전한 바닥 구간에서 자, 새롭게 고개를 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하나라도 저는 이천이십오 년 수익 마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굳이 다른 종목 찾아 나서고 하지 않아도 돼요. 자, 확실한 종목이 있다면, 어, 확실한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계속 그 종목을 체크해서 관리해주면서 이탈하면 안 되는 구간들, 자, 체크해서 깨지면 던지고 다시 하단부에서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재진입을 하면서 수익을 계속해서 자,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하시면 된다. 자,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자, 절대 파는 자리 아닙니다. 자, 몇 년 만에 온 기회의 시장이니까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확실하게 잡아가면서 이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는 생각이 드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자, 그럼 공일공 사삼공팔 삼일오삼, 자, 이 번호로 카카오, 카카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번호로 초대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카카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성투하시고 감사합니다.